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맞아요. 계기용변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Current Transformer라고 해서 보통 이렇게 CT라고 부르는데요. 이 계기용변류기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고 그리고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짜잔! 왼쪽에 있는 것이 바로 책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부하가 있다면 부하로 가는 길목에 계기용변류기를 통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전류가 쭉 흐르는 폐회로를 보여드린다면은 부하를 거쳐서 오는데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CT라고 하는 것을 지나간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폐회로를 구성합니다. 그러고 보니 부하로 가는 전류의 크기나 여기 CT로 가는 전류의 크기나 모두 똑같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변류기의 회로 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마치 변압기를 지나간 것과 같게 되는데 이걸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큰 전류가 작은 전류로 바뀌어서 여기 암페어미터 전류계를 통과하게 됩니다. 전류계를 통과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부하에 1000A짜리다. 큰 전류가 흐르게 된다면은 이 1000A를 직접 재는 거는 좀 부담이 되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100대 1짜리 CT가 있다면 1000A가 얼마? 10A가 될 테고, 이 10A를 측정한 다음에 전류계에서 적절한 눈금 값으로 현재 원래의 전류를 측정하는 것이 바로 여기 CT, Current Transformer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계기용변류기라고 해서 Current Transformer라고도 하지만 이게 instrument라고 해서 계기라는 말 들어가서 보통 이제 ICT라고도 우리가 부릅니다. 이 계기용변류기 왜 사용하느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시스템에서 일단 전류를 측정하기 위한 거예요. 계기용 변압기와 마찬가지로 고전압을, 그리고 여기 계기용 변류기는 고전류를 이제 저전압이나 저전류로 이렇게 낮추어서 계측장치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너무 높은 상태에서는 계측장치가 부담이 되니까요. 자, 이런 것을 통해서 시스템의 상태를 또 모니터링하거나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바로 보호 기능이 그렇죠. 일단 여러분, 이 수전 수변전 설비에서는 이 보호 기능이라는 것을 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모든 것들을 다 보호해야 되는데 이런 시스템에서의 과전류라든지 단락전류라든지 혹은 이상 상태를 우리가 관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류값을 조금 더 낮춰서 항상 안정적인 신호를 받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이제 문제가 되면은 우리는 관련 차단기 같은 것들을 트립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보통 저는 지금 이렇게 100대 1짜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뭐 예를 들어 1000대 1짜리도 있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 표준은 이렇게 전류계가 5A인 것을 2차 측 전류가 5A인 것을 사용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는 보통 이 변류기의 또 신뢰도 같은 것도 중요해요. 자, 그런 것들을 우리는 또 정확도라고 하면서 변류기의 정확도는 클래스별로 구분이 됩니다. 뭐 0.1, 0.2, 0.5, 1.0 이런 다양한 클래스들이 있고, 당연히 이 클래스가 좋을수록 우리는 더 좋은 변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변류기의 구조는 어떤가요? 이렇게 보시면은 변압기와 실제로 거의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1차 측 코어가 있고 2차 측 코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권선으로 전기를 받아서 2차 측으로 출력하는 구조가 되어 있으니 실제로는 변압기는 같은데, 이 전력 전송이 목적이 아니라 전압이나 전류, 특히 변류기에서는 적정한 전류값을 2차 측으로 전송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계기용 변류기 보통 수전 설비에서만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 발전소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전력 시스템에서도 보호하는 장치들을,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역할로서 기능을 충분히 하고 있죠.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다 구멍이 돼 있는데요. 이게 이제 관통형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전류가 흘렀을 때 주변에 자기장이 만들어진다는 바로 그런 기본 원리 알고 계시죠? 전류가 만들어내는 자기장, 이 전자기장의 전자 유도기 전력 법칙에 따라서 관련된 요 가운데에 전선이 통과하게 되면은 주변에 자기장이 만들어질 것이고, 그 주변에 만들어진 자기장이 바로 요 이렇게 전선으로 유도기 전력으로 발생이 되어서 얼마만큼 크기가 현재 흐르고 있는지 그 전류를 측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CT의 모양은 우리가 단자형이 아니라 이렇게 관통형으로 되어 있고요. 관통형은 단순하게 그 안에다가 전류를 통과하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자, 그 모양 한번 보실까요? 짜잔. 네, 제가 모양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Instrument Current Transformer라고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자, 이 변류기라고 하는 거 어떻게 작용을 합니까? 라고 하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전류가 만들어내는 자기장, 그 자기장에 의해서 유도기 전력이 발생한다, 이런 모양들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죠. 다양하게 생긴 변류기들, 산업 현장에서 쓰는 것들에 대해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들도 있고요. 하지만 기본 메커니즘은 이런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세 개짜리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나 모양들, 그리고 크기도 실제로 측정하고자 하는 전류값에 따라서 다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보통 이제 VT보다는, 계기용 변압기보다는 그 크기가 작다는 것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모양들 나와 있는 거 아실 수 있고요. 아마 이제 산업 현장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양으로 관통형으로 되어 있으면은 아, 저게 보통 이제 CT구나 라고 하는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공학적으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그림 보시면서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익숙하게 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양이 나와 있게 되죠. 여러분이 혹시 현장에 계신 분들은 우리 현장에 있는 거는 어떻게 생겼는지, 자, 그 모양도 잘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아본 게 우리가 이제 계기용 변류기입니다. 자, 계기용 변류기는 왜 사용한다고 했어요? 맞아요. 전력 시스템에서, 이런 전기 시스템에서 전류를 측정하거나 혹은 보호계전기, 보호장치 이런 데에 전류를 공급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계기용 변류기가 됩니다. 이 말에서는 계기용이라고 되어 있으니 보통 계기용 변류기라고 하게 되면은 측정 계기, 즉 전류계를 위한 변류기다, 뭐 특수한 변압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CT에 PT의 다른 점들도 외국 영상으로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간단하게 변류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